세계 사무소 아야 진짜 취중진담 와 류천 대단한데 <laughs> 아말이쁘게해라 아, 진짜로 <laughs> 와우. 회계사무소를 가야 되네. 여기네. 아, 뭔가 전투가 벌어질 것 같은 건물인데, 이거? 아, 지금 섀도우트로 갈아 낄까? 아, 근데 이게 민스크를 만나면 사실 자에이라가 없으면 대화가 안될 수도 있어서. 맞겨, 맞겨, 맞겨. 이 병력들을 보세요, 세입지. 에? 미친 놈이야? 집에 가서 생. 저렇게 얘기하니까 또좀 재수없네요. 뭘까요? 음. <laughs> 뭐 때리지 말고. 갑니다. h <laughs> 너 직원 아니야? 그냥 들어가면 되나? 오. <laughs> <와우. 웃음> 아 굉장히 강해 보이네요. 뭔가 맛장 냄새가 좀 나요? only from here. v o l t a s s 갈 때입니다. 난돈좀 있는데. 아이, 허니. 미드 허니. I'm head clerk me, honey. 나 우리 돈 많아. You? you seem a little nervous sir me, t o n Had some difficult customers today? 아니다. 와. One in particular calling himself 아. the stone lord. 와, 이거 <laughs> 섀도웠었으면 못 봤을 거 아니야. 그렇죠. 파 I have just taken a customer by that name down to the vaults. Rather large, rather heavily armed. 대박 대박. Which is regulations. But I'm sure the head t I'm sure t e a d 보다 오늘. 에이 우리 구번이나 살려 주잖아요 그래. 개일 <laughs> <게일> 너무 금쪽이. <laughs> 모든 다 높네요. 그럼요. 샘 씨는 최고의 귀족 영애 우리는 바이군주랑 친구야. 녀석이 저 아래에서 멍청한 짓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우리가 도와줄게. 우린 친구 친구 위. 아야야야야야야야야. 아 나도 저렇게 어여 아유 아무 걱정 없이 주사위 돌리고 싶다. <laughs> 근데 류천은 결과가 어떻게 나오든 신경 안 쓰고 돌리니까 똑같은 거 아니에요? <laughs> <그래>. 똑똑하고. <laughs> 뒤에 저 아우라 <laughs> 있는 거 보이지? <웃음> <웃음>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오케이. 넌 죽었다 이제. <laughs> 여이 s <laughs> 오, 그래. 오오오 c 와, 그럼 짜인 합법? 무법지대란 얘기야. 아, 에손 가는 건데 나는? 열어. 근데 제가 지금 열쇠를 좀 짭짜리 먹었거든요. 짭짜리 수준이 아니라 지금 바지 내려가겠어요. 와 열렸다. 우와 미쳤다. 일단 문좀 닫아 줄까? 무슨 사람이 아무도 없는데. 이거 열게요? 어딜 열어? 개인 금고 보관함이요. 어. 양 와? 어? 오르페우스 망치로 바꿔 봐. 오르페우스 망치로 바꿔 봐. 우와. 우와. 빨리 <laughs> 대고 <빌베 거> 세요 <laughs> 무슨 금고실인데 무슨 마인크래프트 마냥. 깡. 광질하네. 깡. 어 여기 문 열어 볼까? 야, 민스크. 어, 여기 사람 있네. Hi. 그럼 그럼. 냠냠. 여기는 돈앞에서다 평등하구나. 그럼. <laughs> 왜왜왜자 왜. 오케이. 오케이. 땡큐. 오케이, 땡큐. <laughs> <laughs> 그냥 들어가려면 함정 이 있는데, 함정이 있는데 아 우리는 금고실 이용권을 보여줬기 때문에 괜찮지 않을까요? 아, 깜짝이야. 와, 뭐 어디까지 오. 들어가는 거야? <laughs> 금고실 문이야? 오. 이거 우리가 열어? 야 열어줘잉! 방문객 기록. 그럼 이제 바위 군주가 들어갔는지 아닌지 알수 있겠다. 어? 신시아는 은행 출입증이 없음. 타일에 더 이상 물이 아. 어? <laughs> 바위 군주에게 하부 금고실 안내. 지금이다 털자. 지금이야? <laughs> <laughs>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laughs> 와. 문이 많아. f 문 어? 비밀번호가 있어요. s 아! 발판을 밟았을 때저네개 중에 하나에 빨간 불이 들어왔어요. 라운드 한번 밟아 봐요. 청소. 물을 쓰지 말 것. 자, 물 깝니다. <laughs> 물 깔고 전기 깔아. 왜 하지 말라는 걸 하죠? 이거 다 눌러보게. 이더 수대 한번 눌러는 볼게요. 그러면 누르기 전에 저기 앞에 방좀 털고 올까? 적극 동의. 저기 안에 문 열어 는데 사람이 있다. 바로 비번 알려 달라고 텃박해 버리기. 그까요 <laughs> <이럴까요>? 오른쪽 대. 네. <laughs> 오, 다 금고야. 우리 이거 비번하면 진짜 야! <laughs> 다 금고야, <금고예요>, 다. 우와. Please wait here. A staff member will retrieve your items. 들어갈 수가 없어. 일단, 부셔지진 않네. 일단, 여기 마돌이 있다는 것만 알아두고, 여기 한번 가봅니다. 어, 여기는 열려있네. 여기는 그냥 까져있네. <목소리> 으! 으아! 뭐, 어, 튕겨졌죠 비행으로 싹 날아가면 넘어갈 수 있지 않나요? 이 마법집만 넘으면 은 만질 수 있는 거 아닌가? 하이, 카이! 대박! 와우. 오오오오! 화이팅! 아, 잠겼어요. 난이도 25. 우와, 맞다! 오와, 대박! <laughs> 대성공! 열어줘잉! 뭐 와. 있어요? 일단 골드가 있고요. 몇 골드가 있죠? 와. 아, 뭐한천원 정도 있는 어. 것 같아요. 빅으로. 와. 다음으세 따개. 도둑 도구 하나밖에 없네? 어, 아야. 에헤이. 에헤. 근데 이거 난이도가 진짜 높은 편이긴 그렇죠. 해. 빅. 아, 이마도리를 두고 돌아가야 된다. 오! 어? 에헤이. 에헤이. 어? 우와! 우리 그 저거 물할수 있는 거 없나? 물 뿌리고 전기 흘리면 끝인데. 일단 그 얼음칼만 써봐. 얼음칼? 아름... 응. 그 다음에 소마법 화염사를. 마 만약에 화살?

Is... 악당같은 놈은 다 붉은색 두버구야 빨간색 옷에 뭐가 있나? 흠... 좀더 많이 넣지 마. 금괴 깨고 싶다. 드리스트, 드라우 엑 어? 엘미스터! <laughs> 아, 근데 얘네 갑옷이좀멋있다 얘네 가보시다. 어? 게일 아 가능다이건 나도 가능난입이서 불을 뿜와 뭐? <laughs> 물고 가으면 그냥 붙일 수 있네 다 타는거 아니야? 필터가근다이 <laughs> 네. 오! 뭐야 오미믹이가다가이다이이 오, <laughs> 얘가 바위 군주 민스크인가 보다. 오와 오와 오와. 어, 오. 민머리라서 민스크? 어. 아니 어떻게 근데 저기만 이빨이 없냐? 얘가 주먹으로 때렸다. 오 <laughs> <laughs> 어, 강하다. <웃음> 이거 <laughs> 미친이 아니야?